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프랜차이즈는 로봇중화요리 미래반점입니다. 서울 사당에 위치한 로봇중화요리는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합니다. 주방장이 필요 없으며 중식 일반 메뉴인 자장면과 짬뽕 전 과정인 면 뽑고, 삶고, 완성까지 최초 삼 분이면 완성. 그 다음은 일 분에 한 그릇씩 만들어내는 로봇이 있습니다. 맛도 유명 셰프가 만든 레시피로 설정해서 그런지 맛있었습니다. 가격도 착해서 자장면은 오천 원, 짬뽕은 칠천 원으로 가성비도 좋았습니다. 요리 부분도 별도 로봇 기계가 있었으며 유명 셰프님이 메뉴 개발에 열중이었습니다. 안내해주시는 한 분 아주머니만 계셨는데도 손님이 많아도 거뜬했습니다. 로봇 제작 주문 시 사 개월가량 소요되기 때문에 자동차 신청하듯 신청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요즘 인건비로 지출이 많으시는 사장님들 고민이 많으시죠? 초기 설비 자금이 들어가서 그렇지 한번 들여놓으시면 오 년간 무상 에이에스도 가능하다네요. 제일 좋은 점은 이십사 시간 요리를 해낼 수 있다는 점, 맛이 일관된다는 점입니다. 주방장 급여 일 년 치면 기계장만 하셔서 혼자 배달만 돌리셔도 돈 되시겠죠? 목돈이 없으신 분은 설비 보증금 들어가고 매월 수익에서 나눠내는 방식도 있다고 하네요. 당연히 설비 보증금은 나중에 찾을 수 있는 거고요. 이벤트로 선착순 열 개 지점은 천만 원 상당의 커피 머신도 증정해준다네요. 백 번 얘기하면 뭐합니까? 로봇중화요리 미래반점 사당점 가셔서 맛보시고 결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프랜차이즈는 로봇중화요리 미래반점 사당점이었습니다. 이상 로봇맨이었습니다.